행복한 하루를 여는 아침 묵상, 오늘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좋은 날이기를 소망합니다. 열왕기하 구 장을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주의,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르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음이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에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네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작길로 도망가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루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십일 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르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시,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 내려 던지라 하매 하니 내려 던짐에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 묵상의 제목은 주님은 기억하신다 입니다. 이십이 절을 요절로 삼습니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장군 평화의 소식이요 하고 물었다. 예후는 당신의 어머니 이세벨이 저지른 음행과 마술 행위가 극에 달하였는데 무슨 평화가 있겠소 하고 대답하였다. 자, 오늘 말씀은 하나의 드라마로 만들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어, 말씀인데요. 그 드라마로 만들었다면 아주 오래 남을 만한 이 대화가 이 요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런 대화의 시작은 사 절 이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예언자 엘리사의 시종인 한 젊은이가 길르앗 라못으로 가죠. 그곳에 군대 장군들이 둘러앉아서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젊은이가 장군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소리치니까 예후가 반응하죠. 우리들 가운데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까? 그 시종이 말하죠. 장군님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후가 일어나서 집 안으로 들어가니까 그 시종이, 예언자의 시종인 젊은이가 따라 들어와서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서 이렇게 전합니다. 육 절 이하죠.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너에게 기름을 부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다. 너는 내가 섬기는 상전 아합의 가문을 쳐라. 나는 내 종들인 예언자들의 피와 또 주님의 다른 종들의 모든 피를 이세벨에게 갚으려고 한다. 나는 아합의 가문을 모두 다 멸망시킬 것이다. 그렇다. 아합에게 속한 사람은 매인 사람이건 노인 사람이건 가릴 것 없이 남자는 누구나 이스라엘 안에서 끊어버릴 것이다. 나는 아합의 가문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가문과 같이 만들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가문과 같이 만들 것이다. 이 여로보암의, 여로보암의 가문이나 바아사의 가문은 다 쿠데타로 인하여서 희생되고 어, 멸족한 그러한 어, 집안이죠. 그리고 개들이 이스라엘 땅 안에서 이세벨을 뜯어먹을 것이다. 그를 매장할 사람조차 없을 것이다.
자, 이 말을 전한 뒤에 젊은이는 엘리사가 미리 지시한 대로 문을 열고 도망했습니다. 예후가 다시 회의장에 나타나니까 다른 장군들이 묻죠. 십일 절이에요. 그 미친 녀석이 장군께 무슨 일로 왔었어? 얼버무리려고 하는 예후를 다른 신하들이 재촉을 하니까 예후가 마지 못한 듯이 이렇게 대답하죠. 십이 절 후반절입니다. 그의 말이 주님께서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웠다고 말씀하시었다고 하였소. 십삼 절 보세요. 그러자 그들이 황급히 일어나서 각자 자기의 옷을 벗어서 섬돌이 예후의 발 아래 깔고 나팔을 불면서 예후께서 임금님이 되셨다 하고 외쳤답니다. 그들도 예언자의 시종이 미친놈이 아니란 걸 알았던 걸까요? 어쨌든 그때 어, 아합의 아들인 요람 왕은 뭐하고 있었을까요? 하사엘과 싸우다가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우다가 부상을 당해서 이스라엘에 가 있었습니다. 예후는 반란의 소문이 접해지지 않게 입단속을 한 후에 요담을, 요람을 만나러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죠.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어, 아합이, 어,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나봇에게 빼앗아서 그 여름 별궁을 짓게 만들었던 그곳이죠. 거기엔 유다 왕 아하시야도 와 있었습니다. 이제는 결혼 동맹을 맺어서 집안이 된 사이죠. 요람은 병거를 포함한 군사들이 다가온다는 파수병의 보고를 듣고 전령을 보냈지만 그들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병거에 탄 자가 예후 같다 하는 말을 파수병이 해주니까 이 요람이 아하시야와 함께 병거를 타고 직접 나갔어요. 그래서 나봇의 땅에서 예후와 조우하게 됐습니다. 이십이 절 이하에 보니까 우리의 요절이죠. 예후를 보고 요람 왕이 묻습니다. 예후 장군, 평화의 소식이요? 예후가 대답하죠. 당신 어머니 이세벨이 저지른 음행과 마술 행위가 그래, 극에 달았는데 무슨 평화가 있겠어? 반역을 직감한 요람은 도망치려 했지만 예후가 쏜 화살에 등부터 가슴까지 관통되어서 죽었습니다. 그의 죽음, 주검은 예후의 명으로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져졌죠. 이로써 하나님의 심판 약속이 하나가 성취됐습니다. 그리고 이날 유다의 아하, 유다왕 아하시야도 예후의 부하들에게 칼을 맞은 채 달아나다가 므깃도에서 죽고 맙니다. 이세벨 또한 이스라엘 왕궁 창 밖으로 던짐을 당해서 죽죠. 그의 주검은 개가 뜯어먹었다 합니다. 그래서 해골과 손발만 남았다. 끔찍하죠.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그러하듯이 하나님의 심판 약속 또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오늘 말씀은 보여줍니다. 호렙산에서 엘리야가 들었던 세미한 음성, 열왕기상 십구 장에 나왔었죠. 그것이 온전히 성취됐죠. 예언 운동은 엘리사가 이었고요. 아람의 정권은 하사엘에게 넘어갔습니다. 남은 건 아합 왕가에 관한 것뿐이었는데 이 또한 오늘 본문 속에서 다 성취되었다는 게 어, 드러나죠. 특히 이세벨의 죽음은 오만했던 명성만큼이나 꼴사나웠습니다. 그의 시신을 개들이 먹을 거란 저주의 예언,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엘리야가 그렇게 예언을 했었죠. 그마저도 성취되어서 나봇을 위한 복수도 이루어졌습니다. 이세벨은 죽으면서 나봇을 기억이나 했을까요? 참회를 했을까요? 후회라도 했을까요? 뭐 이래저래 내가 저지르지 않아도 억울할 게 많은 세상이다. 그러면서 그저 타협하고 때로는 방심하고 악에 가담하고 침묵하고 그러기 쉬운 우리들의 세상이기도 합니다. 종종 우리도 낙심하면서 스스로도 합리화시킬 때도 있죠. 뭐 다 그렇지 그러면서요. 그런데 과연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어떻게 보실까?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의롭다, 다윗의 길로 갔다 하고 칭찬받을 만한, 할 만한 그런 길은 못 가더라도 적어도 어, 아합의 길로는 가지 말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우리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적은 일에서부터 의의 길을 걷기를 오늘은 사모하며 어, 기도하십시다. 사람은 잊을지라도, 나 자신도 잊을지라도 또는 외면할지라도 주님은 기억하신다 하는 것을 때로는 기대로 때로는 두려움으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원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도 억울한 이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주여, 우리들도 하나님의 눈으로 살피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행동할 수 있는 용기도 주시옵소서. 억울한 이들을 외면한 죄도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